할렐루야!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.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십니다. 뱁새가 황새 쫓아가다 가랭이가 찢어진 일. 어, 제가 겪은 일이죠. 거기에 대한 은혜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뭐냐면 어, 박순애 전도사님이라고 굉장히 은혜로우시고 또 간증 집회 막 다니시는 전도사님 있잖아요. 그 전도사님 정말 간증이 은혜로운데 저희 교회도 한 세 번 정도 오셨었거든요. 제가 이제 그 간증을 쭉 듣다가 아, 나도 저렇게 쓰임 받고 싶다 이런 마음이 막 생기는 거예요. 그분의 이제 간증을 듣고 또 다른 사람의 간증도 들어보면은 하나님께 쓰임 받는 사람 보면 왜 어, 자신의 전부를 막 드리는 이런 일들이 있잖아요. 그분도 서울에 오시기 전에 자신의 전부인 소를 하나님께 드리거든요. 아, 나도 이제 그렇게 쓰임 받으려면은 자신의 전부를 드려야 되는갑다 막 이런 생각이 드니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내 전부를 뭐 드릴 게 없더라고요. 왜냐면 남편 명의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매달 월급에서요, 이게 이제 남는 돈 일정 부분을 또 대출금 상환하는데 어, 쓰고 있는데 그걸 드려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그걸 이제 딱 생각하고 나니까 마음이 막 너무너무 막 불편하더라고요. 불편하고 왔다 갔다 하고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막 마음은 이제 그런 마음이 좀 생겼는데도 막 왔다 갔다 하고 하나님 드리려고 하니까 아깝고 다시 어, 거두려고 하니까 아, 나도 저렇게 쓰임 받고 싶은데 막 이런 마음도 들고 막 그렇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정말 왔다 갔다 했어요. 그러다가 제가 결국은 딱 내려놨어요. 내려놓고는 음, 이제 생각난 말씀이 있었는데 뭐였냐면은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. 아멘. 그러니까 제 믿음의 분량이 아직 그 전부를 바칠 믿음의 분량이 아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너무 갈등하고 그때 뭔가 모르게 마음고생이 있었거든요. 어, 그런데 그걸 탁 내려놓고 내 믿음의 분량이 아니었기 때문에 탁 내려놓고는 그럼 하나님께 난 뭘 드릴 수 있지 생각하니까 저희 교회에서 일천 번째 헌금을 하고 있거든요. 매달 조금씩. 그렇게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. 그렇게 생각하고 나니까 너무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. 평안하고 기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으니까 또 감사하더라고요. 아, 제가 이제 깨달았어요. 어, 하나님께서 저도 믿음의 분량이 이제 더 이제 믿음이 더 자라나서 내 전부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수준까지 또 올라가겠죠. 그렇지만 그때는 제 수준은 그건 아니었던 거예요. 여러분은 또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. 옆에 사람이 하니까 나도 이제 해본다든지, 물론 해도 좋은데 내 믿음의 분량이 그게 아니어서 막 마음이 힘들고 막 그럴 수도 있어요. 어, 모든 각 상황이 다 다르지만요.
어, 내 마음에서 정말 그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만큼 있잖아요. 그만큼 한 발 나가고 또 내 믿음이 자라면 또 한 발 더 나가고 이렇게 하면은 정말 거부감 없이 있잖아요. 내 믿음이 더 자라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평강 가운데서 보게 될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은혜 나누겠습니다. 샬롬!